윌리를 찾으라는 전 세계적으로 히트한 그림 퍼즐 책이다. 복잡한 환경에 많은 사람을 그려놓고 그 중에 윌리라 불리는 인물을 찾는 그림책이다. 다양한 사람들이 여러 모양으로 그려져 있는데 그 복잡한 군중 속에 주인공 윌리가 어딘가에 있다. 때로는 여행객 모습으로, 때로는 상점의 점원으로, 행인으로 표현되어 있다. 분명한 것은 페이지의 그림마다 어딘가 윌리가 있다는 것이다. 성경을 올바로 공부하는 비결도 이와 같다. 성경의 모든 사건, 이야기, 인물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하기 위해 쓰인 것이며 모든 페이지에서 윌리를 찾듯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 성경은 한마디로 하나님 자신에 대한 계시이기 때문이다. 성경은 66권 1189장이며 구약은 23,142절, 신약성경은 7,956절로 이루어져 있다. 그 모든 말씀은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는 표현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외적으로는 역사도 있고 시와 노래도 있으며 여러 제국에 대한 예언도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의 기록 목적은 결국 하나님 자신에 대한 계시라는 것이다. 따라서 성경을 올바로 읽고 연구하는 방법은 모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생각하는 것이다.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경책 전체 말씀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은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이시다. 모든 사건과 이야기, 인물들의 삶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은 바로 거룩하고 의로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인간은 극도로 타락한 존재일 뿐이다. 마음과 생각 속에 크고 작은 죄가 있고 생활과 행동 중에 죄가 섞여 있는 존재가 바로 사람이다. 거룩한 하나님 앞에 도대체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가? 그 의문에 대한 답은 바로 그리스도시다. 우리에게는 중보의 도움이 필요하고 그 도움 자체가 그리스도라고 불리우는 예수님이시다. 우리는 성경책 모든 곳에서 그리스도를 믿어야 할 절대적 이유들을 보게 된다. 그래서 믿음의 필요성을 깨닫고 그리스도를 향해 마음을 열게 된다.
성경의 모든 페이지에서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될 것이다. 성경 각 페이지에 숨어 계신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신다. 그를 찾고 찾아서 만나야 한다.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인생의 해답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계시하신다. 서도성 목사님의 단상 윌리를 찾으라 였습니다.